이쪽만 계속 잠겨갖고 손잡이가 있는데.
예. 아, ABS 없나요?
없죠.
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차를 또 빌드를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신기한 차는 아니고 오래된 차죠.
네. 근데 오래되면은 차가 신기해지는 법이죠. <laughs> 네.
급하게 오늘 온다고 조립하다 말았어요.
조립하다가 말았더라고요.
실내가 좀 몇 개 없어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예, 영국과 코리안의 하이브리드, 로터스의 핏줄을 가지고 태어난 기아의 엘란입니다. 기아가 현대랑 합병되기 전에 이게 나왔었죠?
그쵸.
예, 그죠? 예.
96년도니까.
뭐 제가 말을 하는 것보다 차주님, 우리 구독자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96년식이고 97년 등록된 기아 엘란이고요. 얘는 654번째, 그러니까 1056대 중에 654번 엘란입니다.
아, 그 남바가 다 나와 있어요?
네. 차대 번호 마지막 세 자리 숫자, 네 자리 숫자가 차량 제작 남바입니다.
아, 차량 남바고 그럼 이 차 뭐 특이한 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대부분 외제차로 보고 되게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국산차입니다.
네.
국산차고 구동계는 순정이고요.
네.
지금 아이박 다운 스프링이랑 그리고 앞에 엑시지 2P 브레이크만 되어 있고 핸들만 이제 기존 380파이는 너무 커서 320파이짜리 로터스 엘리스 핸들이에요.
네.
정말 구하기 힘든 레어템입니다.
이게 그냥 보면은 작은 핸들일 텐데 또 엘란에 놓으니까 <laughs> 딱 맞네요. 네, 딱 맞아요. 엔진룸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엔진룸이 많이 더러운데 <laughs>
아, 뭐.
최근에 35만을 넘었습니다. 썬더볼트님은 사실 아시겠지만 제가 이게 두 번째 엘란이거든요.
네.
첫 번째 엘란은 네, 여러 대의 엘란을 살리고 장렬히 산화했
저기 무지개 다리 건너서. 요즘 엘란이 죽으면은 이제 엘란 동호회 회원분들 오셔가지고 참치 해체쇼처럼 그 엘란 해체쇼를 하시더라고요.
정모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장기 이식으로 여러 생명에게 새 삶을 또 주고, 죽은 엘란은 가지만 그렇더라고요.
다른 엘란들 마음속에 남아있죠.
네.
요거는 이제 조금 엘란 타시는 동호회 회원분이 좀 사고 소식을 듣고 안타까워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주셨거든요.
네.
본인이 가져오신 가격에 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타고 있는데 제가 갖고 오고 지금 한 3,000km 정도 탔네요. 하체랑 그런 거 외에는 전혀 손댄 게 없습니다.
아, 어떻게 저랑 같이 타고 들어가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조금 타 보시고 엔진 블로우 해도 엔진 지금 두 개 있거든요.
네, 같이 타고 들어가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남의 차 빌려주셔가지고 제가 슈퍼카를 타도 그것도 이제 걱정이 되는데, 더 걱정되는 거는 20년 넘어간 차들을 타면은 좀 많이 걱정이 돼요.
미션 2개 있고 엔진 2개 있고.
정상적인 주행을 하다가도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차 블로우 해도 상관없다고 하시니까.
네, 그렇죠. 네. 엔진 블로우 하면은 아싸 개꿀. <laughs> 지금 상태 좋은 엔진이 있기 때문에, 상태 좋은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예. 그러면은 들어가 보시죠.
네.
시동 걸려 있는 거죠?
네.
오, 되게 부드럽다.
되게 많은 편이에요.
아, 이게 많은 편이에요?
네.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운데?
악셀 밟으면은 딱 이제 엔진 진동이 바로 그냥 다 오는.
어우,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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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힐앤토 전용 페달이야 이거.
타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요. 차 좋아. 네.
오, 너무 좋아. 아, 잠깐, 예, 여러분 오늘 이게 엘란 행사라 가지고, 예, 특별하게 안전장구 없이 차주님과 얘기를 하면서, 예, 우리를 위한 시간, 엘란을 위한 시간, 예, 단 한 대, 30년 노익장의 무대.
단 한 대.
아까 말했지만, 예, 아파트 한 채값 슈퍼카 타는 것보다, 예, 클래식한 올드카 타는 게 더 무섭다는 거.
아니, 엔진은 괜찮아요. 엔진이랑 뭐 구동계는 다 구할 수 있는데 외판만 안 망가지면 됩니다.
이게 지금 저 좀 진짜 무서운데요. 이게 full RPM 밟기가 좀 차한테.
6,500만 안 넘기시면 됩니다. 제가 6,500까지는 자주 넘기고 서킷에서도 자주 주행을 해서 검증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예. 아, 그 fuel cut은 있는 거죠?
네, 있긴 있어요.
아, 있긴 있다.
네, 7100에 있긴 한데
와, 이거 진짜 날 것 같아.
확실히
아니, 이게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게 연속 쳐도 되나요?
어느 정도는 치셔도 돼요. 저는 이 정도까지 못하겠는데.
와, 이게 진짜 무슨 말 하시는지 알겠어요. 전륜인데 전륜차 같은 느낌이 진짜 안 나긴 하네. 희한하네.
뒤에가 맥퍼슨 스트럿인데 진짜 랠리카 정도로 arm이 되게 길어요.
예. 예.
그래서 좀 모션이 되게 잘 나와요.
오. 쇼크는 순정이에요?
네, 순정에 다운 스프링만 되어 있는.
와, 근데 쇼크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물론 지금 그립이 높은 타이어는 아니긴 한데. 와, 그리고 이 소리가. <laughs>
아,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앞에
아, 예. 네, 제 기준에서는 이 회두가 좀 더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헤드가, 아,
회두. 네. 언더가 지금 좀 많아서, 약간, 악셀 밟아 나갈 때는 좀 덜한데, 이게 FF라서 언더 나는 느낌보다 하체 세팅 때문에 언더 나는 느낌이 좀 있네요.
네. 아직까지 세팅은 좀 잡아가고 있는데,
네.
얘는 요즘 차랑 다르게 하체 세팅하는 방법이 달라갖고, 캐스터도 그렇고 shim 방식이고, 네, 그래서 좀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막상 세팅을 해놓고 쪼이면은 세팅값이 틀어지는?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야!
<laughs> 이게 언더가 나다가 지금
순간에 바로 오고, 예.
네. 이게 오히려 안 좋은 게 좀 미리 오버가 슬며시 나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컨트롤이 편해 오히려. 언더로 버티다가 오버가 나면은 방금처럼 네, 아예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서.
컨트롤이 안 되는.
아, ABS 없나요?
없죠.
아, <laughs> 이거지!
ABS 뭐야?
<laughs> ABS 없어.
ABS 없어.
와, 이거 요즘 사람들 나약해져가지고 뭐 TCS, ABS 무슨 의미입니까? 이게 날 것이지.
전자장비 없습니다.
네. 런 공도에서 타다가 많이 죽습니다. 그러면은. <laughs> 아, 난 지금 너무 즐겁네요. 이 날것의 맛. 50m 브레이킹.
아, 이게 되는구나.
내 차가 꼭 랩 타임이 차량의 재미를 대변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제 모닝이나 이제 스파크로 서킷 하시는 분도 많은 거고. 네, 얘는 몇 킬로죠?
얘가 지금 최근에 코너 웨이트 쟀을 때 1089kg였어요.
이 가벼운 차체, 좀 느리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주 재밌어요.
dyno 기준으로 114마력입니다.
<laughs> 어쨌든 경차보다 빠르잖아. <laughs>
야,
근데 이게 또 컨트롤하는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돌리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가준다는 게,
어때요? <laughs>
<laughs> 저는 이렇게 절대로 못해요.
와, 진짜 따봉, 따봉. 그러니까 지금 막 너무 무리해서 안 타고 그냥 차에 이제 거동이 드러나는 정도의 느낌으로 타고 있는데, 아니 빈말이 아니라 조금만 세팅 더 만지면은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 재밌는 차가 될 것 같아요. 오! 요즘에 워낙 좋은 차들이 많이 나와서 그렇지, 이게 그 옛날에 나온 차라는 걸 생각하면은 뭐 그 당시에는 슈퍼카였죠.
네, 맞아요. 그쵸. 그 당시 은마 아파트가 1억일 때 얘가 3천만 원이었고, 실제로 기아에서 1,000만 원씩 손해보고 팔았다는 얘기가 있었으니까
예, 그쵸. 이제 그런 똘끼를 부렸던 기아인데 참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로 비운의 차인 것 같아요. 기아에서 야심차게 내놨는데 하필 IMF가
네. 아, 참.
실제로 당시 판매량을 보면은 IMF 이전에 거의 모든 차들이 국내에 팔렸고, 나머지는 이제 IMF 때는 거의 뭐 1년에 한두 해 팔리다가 결국에는 나머지는 북미, 호주, 일본으로 전량 수출돼 버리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요.
네. 네.
남은 게 거의 없었어요. 말 그대로.
네. 아, 라이트 들까요? <laughs> 이 또 해피 해피 차니까.
안 들린 거예요. 안 들리는 거예요.
아, 안 들리는 거예요?
이쪽만 계속 잠겨갖고 손잡이가 있는데 부러졌어.
네. 일단은 뭐, 됐다. 됐어, 됐어.
올드카를 타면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게 이제 영상에 들어갑니다.
아, 안 돼요.
<laughs> 왜?
<laughs> 안 돼요. 이거는 엘란 타는 모든 오너분들이 겪는.
네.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좀 올드카, 클래식카, 좀 오래된 차를 좀 타는 문화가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그런데도 이렇게 또 지금 여기 엘란들 쭉 있는데 내일 더 오겠죠? 네.
내일은 66대
66대. 아, 아직도 이렇게 많은 엘란이 남아있다.
66대 오고.
진짜 좋았습니다. 이게 신기한 차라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왜 엘란 엘란 하는지 그거를 이제 느낄 수 있었고, 또 30년 된 차가 또 아직도 서킷에서 이렇게 달릴 수 있다. 예. 이런 거 보기 쉽지 않거든요, 진짜. 앞으로 이게 엘란 몇 년이나 더 갈 것 같아요?
엘란을 사실 이걸 제가 와이프가 사준 거거든요.
예. 와.
와이프가 사줬는데 <laughs> 그때 와이프하고 약속한 게 있어요.
결혼 바이럴? 네.
엘란은 제 관짝이다.
관짝이다. 진짜 관짝이다.
진짜 관짝인 게 명의는 제 거지만 사실상 실차주라고 하죠.
네.
실차주는 와이프고, 와이프가 엘란을 정말 좋아해요.
네. 네.
이쁘다고. 이쁘고 이제 재밌고 귀엽고 그래서 좋아하니까.
네. 오늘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엘란 앞으로 10년, 20년, 30년 더 달려주길 바라면서 엘란 화이팅! 화이팅!